무선조정 자동차 전동 투어링의 고교 최강 홍기용, 엔진 피어 레이싱의 절대 강자 김동준.
세계대회에 초청받은 동준과 기용은 최고의 드라이버를 꿈꾸는 일본 학생들을 만나 내구레이스 우승을 목표로 힘찬 도전을 다짐하는데,
가자, go! Let's go, let's go.
연습을 끝낸 아이들이 일본 친구들을 호텔방으로 초대했다.
동준이가 한국에서 가져온 오징어를 꺼내들자 일본 친구들이 왠지 당황하는 눈치다.
알고 보니 다른 오징어를 한 번도 먹어본 적이 없던데.
팀의 막내인 가와구치를 보고 주장인 아오키도 용기를 내고 친구들의 반응을 지켜보던 야마다도 이제서야 오징어를 받아들었다.
실험정신이 투철한 가와구치. 이번에는 성냥불로 오징어 굽기를 시도했는데
가와구치의 불장난은 과연 효과가 있었을까?
못 거리던 아이들이 어느새 처음 먹어본 오징어 맛에 빠져들고 한국과 일본의 고교생들은 그렇게 하나가 되어가고 있었다.
다음날 드디어 RC 월드 챔피언십 대회가 막을 올렸다.
일본의 한 무용회사가 주최하는 이번 전동 RC카 대회는 대륙별 예선을 거친 우승자들만이 참가해 세계 최고의 드라이버를 가리는 꿈의 무대.
올해에는 세계 29개국에서 모여든 101명의 선수들이 F1, MCC, 스톡 투어링, GT 등 여러 종목에서 경합을 벌였는데,
개회식이 끝나고 경기에 나갈 차를 선보는 각국의 선수들 가운데는 F1 속의 아시아 대표로 참가한 우리나라 김준식 선수도 끼어있다.
그런데 어찌된 일인지 동준이와 기용이의 모습이 보이질 않는다.
아니나 다를까 경기장 한켠에 마련된 행사장에서 기영이는 버기차 주행에 푹 빠져있는데 아빠 손을 잡고 구경 나온 꼬마들 눈에도 기영이의 조종 실력은 감탄을 자아낸다.
그런가 하면 꼬마들 틈에 끼어서 30분째 차례를 기다린 동준이 자동차 게임에 빠져 시간 가는 줄 모르네.
우와, 형아 진짜 잘한다.
세계적 모형의 나라 일본. 이 모형에 관한 일본인의 관심은 각별한데
아이를 업고 나온 어머니나 여자아이도 즐겁기는 마찬가지다.
남녀노소에 따라 즐긴 모형의 종류도 천차만별.
일반인들이 직접 조립하고 색칠한 자작 인형들은 스포츠스타에서 영화의 한 장면까지 볼거리로 가득한 행사장의 인기 코너다.
미니어처가 많이 발달된 나라죠, 일본.
유치원에 다니는 꼬마들은 저절로 움직이는 미니 탱크 앞에서 눈을 뗄 줄 모르고
그렇게 미니를 가지고 놀던 아이들은 나이가 들면서 자연스럽게 전자장비가 복잡한 무선 조종몽을 취미로 삼게 된다는데,
오, 전쟁터 같아요.
미로를 찾는 로봇쥐를 가지고 놀며 어느새 과학적인 원리에 눈을 뜨는 아이들.
모형 자체를 단순한 장난감으로 취급하지 않고 과학과 놀이가 결합된 하나의 취미로 바라보는 시선. 그것이 바로 일본의 RC 수준을 세계 최고로 올려놓은 원동력이었다.
아이들이 행사장을 둘러보는 사이 종합순위 7위로 예선 경기를 끝낸 김준식 선수가 다시 조종대에 올랐다.
준식이 형의 모형 F1 자동차가 모습을 드러내자 동준이와 기영이도 응원에 나섰는데,
드디어 F1 부문 결승 경기! F1은 원래 최고 시속 350km까지 달리는 경주용 자동차인데 시차와 똑같이 축소한 모형차도 빠른 스타트가 승패의 관건.
정말 빠른, 어?
그런데 경기 초반 결정적인 실수로 차가 트랙을 넘어가는 바람에 김준식 선수는 하위권으로 밀려나고,
아, 아, 힘들진 않았어요. 아유.
계속되는 위기 속에 상위권 진입은 점점 어려워만 지는데
야. 자, 최선을 다합니다만.
그러나 끝까지 희망을 버리지 않고 차례차례 추월 거듭한 김준식 선수. 최선을 다했지만 결국 아쉽게도 종합순위 12위에 머물고 말았다.
기용아, 동준아, 너희들만 믿을게.
아, 형이 좀 성적이 좀 안 좋았어요.
오후 1시 내구레이스를 위한 선수들이 소집됐다.
경기 규칙을 설명 듣는 아이들의 얼굴에는 벌써부터 긴장감이 흐르는데,
경기에 가지고 나갈 차를 정비하고 참가 신청서를 작성하는 것으로 모든 준비는 끝이 났다.
내구레이스는 여러 명의 선수가 한 대의 차를 가지고 1시간 동안 교대로 주행하는 경기.
월드컵 경기의 번외 경기인 이번 대회에는 일본 전역에서 예선을 거친 20개 팀이 참가했다.
方が前の車より速いけども、あえてここはなんていう相手に譲るとかね、自分たちの車を壊さないために、そういうふうに一つの駆け引き。
타이밍하면
RC자동차의 마라톤 내구레이스 우승에 도전하는 한일연합팀 그란 투리스모.
흰색 4번 차로 출전한 유일의 학생연합팀 그란투리스모의 멤버를 소개합니다.
첫 번째 드라이버 일본 동해대 부속고 1학년 아오키 고스케.
두 번째 드라이버 경기기계공고 1학년 홍기용,
세 번째 드라이버 시즈오카 북고 2학년 야마다 유키히로.
네 번째 드라이버 홍익대 부속고 2학년 김동준,
마지막 드라이버는 모토노 시와라 중학교 3학년 가와구치 유야.
이게 한일 연합팀이 되죠?
내구레이스 예선 1위의 일본 최강팀과 한국 고교 챔피의 만남. 경기 시작 5분 전.
첫 번째 드라이버인 아오키가 조종대에 올라서자 배터리 교체를 담당한 동준이와 가와구치도 만반의 준비를 끝내고 경기가 시작되기만을 기다리는데,
그렇죠. 1시간을 달려야 되니까요.
조종 순서를 기다리는 기용이는 벌써부터 안절부절이다.
긴장이라고
얼굴이 좀 굳어있는 것 같아. 어때, 기분이?
모르겠다. 자리에 있다는 생각밖에 안 드는데.
자신 있어?
모르겠다.
별로 맞춰보지를 못했잖아, 너.
다른 팀.
출발선에 정렬한 20대의 차중 한일연합팀 그란투리스모는 4번.
이 팀의 첫 번째 주자죠.
드디어 내구레이스 경기 시작 알리는 카운트다운이 시작됐다.
출발 신호와 함께 내구레이스 시작! 20대 차가 한꺼번에 출발하는 내구레이스에서 선두로 나서는 가장 확실한 방법은 빠른 스타트!
팀의 차가 있어요. 어휴! 아!
초반 몸싸움에 밀리지 않고 침착한 주행을 펼친 팀의 주장 아오키.
네, 좋아요. 한 차를 밀어내고. 초반에 기선을 잡아야 되는데요.
첫 번째 배터리를 교체할 때까지 3위를 지켜낼 수 있었다.
아, 이 차를 이제 배터리 교체하려고 들어오는
배터리를 교체하는 동안 드라이버도 바꾸는 것이 내구레이스의 규칙.
아.
동준이와 가와구치가 신속 정확하게 배터리를 바꿔넣자.
자, 이번엔 기용이 차례인가요?
두 번째 드라이버 기용이의 주행이 시작됐다. 기용이 특유의 절묘한 코너링으로 순위가 뒤바뀌는가 싶더니
야,
다른 차들의 견제도 만만치 않은데.
동준아, 이따가 너무 세게 달리지 말고 요령 있게 살살 달려.
네. 경험을 해보니까 빨리 달리기.
기용이는 점점 속력을 내며 앞서가는 차를 한 대씩 추월해 나가기 시작했다.
좋아요. 자, 이렇게 돼서 1, 2 직전에 걸렸어요.
드디어 2위로 나선 그란 투리스모.
네, 2위.
맹렬하게로 선두를 추격하다가 마침내 1위로 올라섰다. 동준이와 아오키가 두 번째 배터리를 교체하는 사이 세 번째 드라이버인 야마다는 선두를 놓치지 않기 위해 재빨리 조종대로 뛰어올라갔다.
자,
그런데
어찌된 일인지 차가 움직이지 않는다. 도대체 뭐가 잘못된 걸까?
아, 이거,
당황한 아이들이 모이고 자세히 보니 중요한 부품 중에 하나인 피니언 기어가 풀렸다.
아, 이런. 아, 부딪히게 추돌 때가 됐나요? 자, 시간이 좀 지체가 됐어요.
재정비한 차로 다시 경기장에 복귀한 그란투리스모. 조종대에 선 야마다의 손이 더욱 분주해졌는데
선두를 뺏긴 것은 물론 순위는 이미 4위까지 밀려났다.
이번엔 네 번째 드라이버인 동준이 차례.
자, 현재 4위인데요, 여기서.
동준이는 과연 선두에게 뒤진 15바퀴를 따라잡을 수 있을 것인가?
차이가 많이 났어요.
엔진차에서 전동차로 종목을 동준이 힘있는 주행으로 한 대의 차를 따돌지만 역시 선두를 탈환하기엔 역부족인 걸까?
서울에서 시즈오카까지 세계대회 우승을 꿈꾸며 쉼없이 달려왔던 아이들.
자신과의 싸움에서 지치거나 현실의 벽에 부딪혀도 꿈을 잃지 않고 다시 일어섰던 아이들이 지금 이 경기장에 마지막 투혼을 모두 쏟아붓고 있는 것이다.
포기하지 않는 사람에게는 꿈꿀 수 있는 기회가 언제든 다시 찾아온다는 것을 그들은 알고 있기 때문이다.
이제 남은 시간은 42초.
마지막 승부가 기용이의 몫으로 남겨졌다. 마지막 순간까지 모든 것을 잊고 오직 차에만 몰입하는 기용. 그리고 최선을 다하는 도전.
경기는 끝나고 경기장을 총 192바퀴를 달린 한일연합팀의 최종 성적은 내구레이스 공동 3위.
비록 우승은 못했지만 모두가 한마음으로 최선을 다한 경기였다.
こう言葉はやっぱ通じないんだけど、チームワークもしっかりしてたし、そういうのもあって、やっぱ悔しいですね。
ドンジュン君とギオ君がマシンとコースの特徴を早く掴んで、レースをうまく進めてくれたんで良かったと思います。
ギオン君たちがやっぱうまいんで、やっぱ韓国もレベルが高いだろうから、ちょっとやってみないと分かんないですね。
우리가 만난 일본 친구들, 아오키, 야마다, 그리고 가와구치. 우리가 함께했던 시간은 아마 오랫동안 잊혀지지 않을 겁니다. 그리고 우리는 약속했습니다. 세계 최고의 드라이버가 되어 다시 만나자.